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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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TV.
안녕하세요, 위트입니다. 지금은 엘프고가 종료되었는데 재밌게 즐기셨나요? 저는 세 번째 하는 거라서 엄청 즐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프고가 끝난 지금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있는 마법석들을 전부 착용하면 어떻게 됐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궁금한 건 정말 못 참죠? 한번 모든 마법석을 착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롱. 일단 모든 마법석을 장착하기 전에 일부 마법석들은 빼겠습니다. 잊혀진 주문서, 이세계의 접착 마법, 손거울, 깨진 알의 효능, 한병의 활력, 넘치는 활력, 이런 마법석들은 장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거머리도 장착하지 않았는데 물리 공격력 50% 감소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법석들을 빼고 모든 마법석들을 장착하면 상당히 많은 능력들이 생기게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마법석 자리 세팅은 이렇게 했습니다. 상당히 많죠? 먹깨비 주위에 필요없는 마법석들을 넣어주고 고대의 지식 주위에는 정말 좋은 마법석들을 넣어주었습니다. 과연 능력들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속성이 빛마법으로 변경된다. 스테이지 클리어 시 모든 체력 회복, 물리 스킬 쿨 타임 60% 감소, 마법 스킬 쿨 타임 60% 감소, 물리 공격력 335 증가, 마법 공격력 385 증가, 최대 체력 1040 증가, 물리 크리티컬 확률 180% 증가, 풀속성, 돌속성, 물속성 적에게 부딪혔을 때 데미지 99%를 방어한다. 데미지를 4배로 입지만 물리, 마법 공격력 200% 증가, 1피로 되는 대신 물리 공격력 300% 상승, 원래는 180% 줄어드는 거지만 그냥 1피로 고정하겠습니다. 4분의 1 확률로 받은 피해를 50% 감소시킨다. 전투 시 동료가 없을 때 10초당 체력 10을 회복한다. 몬스터에게서 얻은 골드 획득량 10% 증가. 부상 상태 시 착용 중인 모든 마법석이 장착 해제. 적에게 데미지를 입어도 밀리지 않는다. 물리 스킬 사거리가 한 줄 더 늘어난다. 마법 스킬 사거리가 3칸 더 늘어난다. 물리 스킬 사용 시 1골드 차감. 스킬이 금빛으로 변한다. 자신이 사냥한 몬스터에게서 얻은 골드를 일부 소모하여 체력을 즉시 회복한다. 던전 이탈 시 여관으로 이동하지 않고 던전 진입 직전 위치로 이동한다. 하급 몬스터에게 선제 공격을 받지 않는다. 죽음과 가까워질수록 물리 쿨 타임이 감소한다. 죽음과 멀어질수록 마법 쿨 타임이 감소한다. 먹깨비에게 인접한 마법석들의 효과가 무효화된다. 부상 상태일 때 100% 체력으로 스스로 부활한다. 와, 정말 많은 능력들이 있고 공격력이 엄청 강해졌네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론하나와 마왕은 그냥 녹아버릴 정도일 겁니다. 뭔가 언젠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마법석 조합이네요. 아마 넣어도 거의 필요없는 마법석들이 몇 개 있을 텐데 그래도 엄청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모든 마법석을 장착하는 상상을 해보셨나요? 저는 엘프고를 하면서 은근 자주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지금 엘프고는 이미 종료되었고 이게 어쩌면 엘프고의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